예, 오늘은 농협정보시스템지부 상견례가 있어서 왔습니다. 오늘 오홍석 지부장님 모시고 간단한 인터뷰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부장님, 지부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 저희 농협정보 시스템은 지금 설립이 2006년에 돼서 약 20년 가까이 된 회사입니다. 지금 20년 가까이 되면서 노동조합이 없다 보니 많은 사측에 끌려가는 듯한 불합리한 상황도 있었고, 또 농협의 좀 보수적인 문화가 많이 있다 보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합원들이나 일반 직원들에 대한 불만이 좀 쌓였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런 그런 좀 타사나 많은 IT 기업들과의 비교 대상도 있었고, 그룹 내에서도 비교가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하고 동지들의 좀 복리와 급여, 그다음에 이제 대우 같은 처우도 좀 더 향상시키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조합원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해서요. 농협정보 시스템이 어떤 일을 주로 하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농협정보 시스템은 IT 회사고요. 저희가 하는 업무가 금융 업무, 그다음에 농협 내 경제 업무, 그다음에 기타 등등의 지금 업무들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로 하는 내역을 보면 중앙회나 은행이 갖고 있는 IT에서, 그러니까 워낙 사업이 커지다 보니까 IT가 워낙 발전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부수적인 업무들을 좀 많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네.
대내 사업 위주로만 지금 100% 가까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사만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데도 계신가요? 조합원분들께서?
저희는 이제 지역적으로 세 군데에서 주로 일을 하고요. 본사 양재와 그다음에 서대문, 그다음에 경기도 의왕의 IT센터인데 그 세 군데서 하고 있습니다.
상견례에 이르기까지 과정이 좀 궁금해요. 본조 위조직 비정규직 위원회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과정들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시작하게 때부터 좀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그냥 인턴 좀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은 거는 작년 여름 때부터였는데, 솔직히 혼자 이것저것 인터넷 뒤져보고 책 찾아보고 하다 보니 솔직한 마음으로 혼자는 힘들겠다, 혼자 단독 노조를 만들어서 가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했고, 어떤 주변에 이제 저희 계열사들도 그렇고 이렇게 알아보니 민주노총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신다라고 해주셔서 뭣도 모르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민주노총의 서울지부에 제가 아마 요청을 드렸을 거예요. 인터넷으로. 그다음에 오셔가지고 상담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뭐 그 당시 이제 비정규직 국장이셨던 김영재 실장님, 아니, 국장님 만나서 상담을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됐고, 저희 업무 성격을 들으시고 사무금융노조가 제일 적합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저도 나름 또 알아보니 저희 회사의 성격에 좀 많이 맞다. 저희가 이제 금융의 업무도 하고 있고, 저희 어차피 어떻게 보면은 태생이 IT 그 은행에 파생된 그런 회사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좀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사무금융노조에 가입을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궁금합니다.
일단 현재 사측에서는 제가 기초협약을 오늘 상견례 때 좀 체결하자고 요청을 했는데 그거는 일단 거부를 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상견례를 시작으로 그 기초협약까지는 뭐 자주 협상을 하면서 기초협약을 하면서 저희 그 타임오프 제 인력과 사무실을 획득한 후에 저희 조직을 좀 정비를 해가면서 올해 안에 빠르면 뭐 6개월 안에 단체 협상을 좀 체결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1차로.
네, 상견례 이후에 이 영상을 조합원들이 좀 홍보를 해주세요. 그러면 다른 직원분들도 조합에 가입을 좀 많이 하실 것 같고요. 끝으로 이제 사무금융노조 다른 동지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많이 부탁을 드려야 되는 입장이고요. 솔직히 잘 모르는 부분도 많고 뭐 많은 동지분들의 노하우나 그런 경험치들을 좀 많이 전수해 주시고 응원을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인터뷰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